에라영어의 애니예요. 여러분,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세요? 제가 모 회사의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하는데 아니 글쎄 여기서 아무런 경고 없이 아무런 이메일 없이 갑자기 제 계정을 막아버린 거예요. 저 너무 황당했죠. 그래서 customer service에 연락을 하고 이메일을 보내고 난리 난리를 쳐서야 이 주가 지나서야 제 계정을 돌려받을 수 있었답니다. 아, 정말 인내심의 한계를 느꼈어요. 이렇게 인내심이 점점 닳아 없어지다. 인내심의 한계가 오다. 이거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Wear thin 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Wear thin. 무언가가 얇게, 아주 얇게 닳아지는 거죠. 예를 들면 My patience is wearing thin. 내 인내심의 한계가 오고 있어. My patience is wearing thin. 이렇게요. 혹은 If you write too long, 너 너무 길게 쓰면 Your reader's patience starts to wear thin. 너의 독자의 인내심의 한계가 시작될 거야. 한계가 올 거야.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기억하세요. Wear thin. Wear thin. Bye bye.